반갑습니다. 뿌뉴입니다. 자, 지금부터 할 게임은 8월 3일날 출시된 Layers of Fear DLC. 영어를 읽을 수가 없어. 인헤리탄스. 자, 인헤리탄스. 이건 뭐 아까 실행이 되는지 확인했던 거니까 갑시다.
When I was a child, I used to lay in bed late at night, staring at the ceiling, listening to my father scream.
자막이 작네.
Scream at my mother, scream at yet another failed masterpiece. Finally, just scream out into the darkness. It became my lullaby. And even when they took me away, the screams followed. I was once told that insanity runs in my family. It's time to make it stop.
이게 그 오리지널의 아들내미 얘기입니까? 그 오리지널의 엄마가 막 얼굴을 다치고 아빠는 미쳐버렸잖아요, 결국. 거기에 아들내미 얘긴가? 아, 딸내미인가? 아, 미안합니다. 게임 시스템은 전작이랑 굉장히 흡사하죠? 전작에는 손전등이 없었던 것 같은데 역시나 요새 대세는 손전등인가요? 아, 이 딸내미가 그 원래 집으로 돌아온 거네. 남의 집으로 이제 입양을 갔다가
Ugh. Ugh, it reeks in here.
맞네. 거기 맞네. 거기 지금 돌아온 거죠? 이 게임 특성상 요딴짓거리는 아마 의미가 없을 겁니다. 담력 기르려고요? 근데 얘가 얘기한 게 뭐 이 저주를 우리 집안에 뭐 가문에는 광기가 흐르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뭐 끊을 그 사슬을 끊을 때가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은데
Still life.
진짜로 어? Still Alive라고? 진짜로 이 쥐들이 있었네. 전작에 보면 막 아빠가 계속 쥐 드립치잖아, 쥐 가지고.
일단 분위기는 전작보다 더 터나오는 것 같은데?
Ugh, what's wrong with this thing?
하지 마라. Flashlight는 제발 끄지 마라. 진짜 인간적으로. 게임 제작자분들 제발 flashlight를 끄지 맙시다. 그런 연출 좀 하지마 제발.
Huh. I don't remember that being there. I can hear you out there. Please, please help me. It hurts. Oh, it hurts so much. I can't take it anymore. Why won't you help me? Oh, you're just like your father. You don't care about me. You probably wish I was dead.
진짜 뭐가 있나 본데? 뭐 빙의 뭐 이런 건가? 그런 거 같죠? 아, 방금 엄마였어? 이 그림이 뭘 의미하는 걸까? 뭐 알 수 없는 것들이 꽤 있네. 문 닫혔죠? 되게 음산하다 진짜. 게임도 굉장히 음산하고요.
That dog better not be where I think it is. Get the hell off! I told you not to spoil that fucking muck!
역시 아빠가 미친 게 맞았었어. 이거 어렸을 때 기억인가 보다. 애 때. 시점이 굉장히 낮아진 거 보니까. 뭐야?
Hey there. Oh, come on, don't be afraid. It won't bite. Here, try for yourself.
뭔 소리야? 어디 있는 거야 사람이?
No, that's not quite right.
지금 이걸 보고 나보고 치라는 거야?
Huh, still not quite there.
Whoever's pounding on that piano, quit it!
피아노 더 치면 죽나? 어허, 나갈 수가 없어요. 뭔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피아노밖에 없는 것 같은데?
Did I not make myself clear?
You know what? I have an idea. Go get your crayons.
크레용을 가져오래요? 크레용이 어딨지? 이건가? 오케이.
No. Can't you see the colors?
아, 파랑색, 보라색, 빨간색. 아, 이거 위에 좀 올라갈 수 있나? 아, 여기 있다. 이렇게 하는 거네요? 아! 틀림. 이게 약간 좀 거시기 하네? 컨트롤이. 아!
If you can't do it right, then don't do it at all.
아, 이게 근데 진짜로 제작자가 이상하게 해놨어. 잘 못 치게 만들어놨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저것도 엔딩 분기인가 설마? 씨, 깜짝이야. 네, 공포게임입니다. 왜 이렇게 문이 살짝 이게 잘 안 열려, 이거 불안하게.
레이어스 오브 피어 DLC입니다. 지금 8월 3일날 출시했고요. 출시한 지 며칠 안 됐죠 지금? 문을 돌리고 몸으로 미네 얘는. 뭐야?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왜 곰돌이가 X 표시가 돼 있지? 아, 일로 못 가게 막아놓은 거구나. 그렇다면은 이제 저 방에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아, 올라갈 수 있다. What time is it? 응? 아, 일과표인가? 8시 반에 그림, 3시에 그림, 4시 25분에 그림, 12시에 울기. 이게 뭐야? Sleeping? 10시 22분에 자기, 7시 20분에는 숨기, 9시에 울기. 이거 뭐야? 이거 앞으로 있을 거를 미리 알려주는 건가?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자, 2시에 또 painting. 전작의 그 자식인 것 같아요. 이 오리지널에는 아빠가 주인공이었잖아요. 숨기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몇 시인데? 이걸 보고 아는 거야? 4시 40분? 지금이 몇 시죠? 이거 지금 몇 시인지 어떻게 알아 우리가? 시계가 어디 있나? 저거 시계냐? 아닌데? 지금 6시라고요? 아니 실제 시간 말고.
아, 여기 문이 있네요. 뭐야? 어휴, 깜짝이야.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죠? 뭐야, 안 가죠, 더 이상. 어? 아, 야, 이거 너무 어지러운데? 이거 뭐야? 잠깐 화면을 좀 보지 말아야겠다. 이거 너무 어지럽다. 아, 안 열려. 게임 버그라고요? 무슨 소리야 이거? 진짜 버그예요? 여길 못 넘어가는데 지금? 자, 버그랍니다. 자, 뭔지는 아니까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건가? 어디서 저장이 된 거지 이게? 아, 바로 여기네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너무 어지럽다 이거. 아, 버그가 많네요. 불타는 건데? 뭐죠? 여보세요? 어?
Ow! Oh, hey, Princess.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아시는 분 계세요?
No, it's all right. Daddy just tripped. You know, clumsy old beggar. Oh, there, there. You don't need to worry. Daddy's just tired. So very tired.
끝난 건가? 아, 방금 전에 그건 진짜 어지러웠다. 아. 저 엄마인가 본데? 엄마가 불에 타서 죽었다는 걸 알려주는 건가? 뭐야, 어디야? 왜 이렇게 어두워? 아, 되게 음산해. 보시면은 동상에 비친 저 그림자도 왠지 음산해. 뭐 보이지도 않아. 씨. 뭐야, 한 바퀴 돌았어? 아, 이걸 찾아야 되나 보다. 저 엄마 그 그림 세 조각이었거든요. 아까 탄 게. 그거 세 조각을 찾는 미션인 것 같아요. 자, 찾아봅시다. 아니, 이게 뭐가 좀 보여야지 뭘 할 텐데. 이 뭐가 보이질 않으니? 저기에서 불에 탔거든요, 뭐가.
뭐야? 아, 씨. 아, 깜짝 놀랐네. 뭔데 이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됐다. 그렇지. 아니요, 지금 애기라서 그래. 애기. 아! 하나 남았거든? 지금 그림 3piece 중에 한 piece만 더 먹으면 되는데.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거 왜 flashlight도 없고 너무 어두워 게임이.